삼귀익. 반야심경 봉독 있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 관자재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계공도일체고액사리자색불이공공불이색 색적시공공적시색 수상행시역구여시사리자시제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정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 무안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영무무명진 내지 무노사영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무덕이무소득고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고심무가해무가해고 무유공포원리전도몽상구경열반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고득 아뇩다라삼먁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보설반야바라밀다주적설주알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천법가.
노래가 좀 더 있어요, 노래가.
성니 사자자에 오르사 사자우를 하소서.
큰 스님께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대광강불화엄경 용수보살약창계 나무화장세계해 비로자나 진법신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제내성 근본화엄전법류 해인삼매세력고 보현보살제대중 직금강신 신중신 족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하신중 주해신 주수신중 주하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 왕긴나라 마후라 가야차왕 제대용왕 구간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리천 야마천왕 도솔천 아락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광엄천 면정천왕 광가천 대자재왕 불가설 보현문수대보살 법회공덕 금강당 금강장급 금강해 광명당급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급여비구해각등 우바세장 우바이 선제동자 동남여 기수무량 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식 문수사리 제제일 더분해운 선주성 이가해탈여해당 유사비목구사성 성렬바라자행여 성견자재주동자 구조구바명지사 법보계장여보암 무염조광대광왕 부동우바변행해 우바라 화장자인 바시라성무상성 사자빈신 바수밀 일지라거사이 관자제존 여정치 대천안주주지신 아산바연주야신 고덕정강주야신 이목관찰 중생신 고구중생묘덕신 적정엄해주야신 수호일체주야신 개부수화주야신 대원정진역구호 묘덕원만구반여 마야부인 천주강 면우동자 중예가 현성경고 해탈장 묘월장자 무성부 체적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덕녀 미륵보살 문수덕 보현보살 미진주 어차법회 운진내 상수비로자나불 어연화장세계해 조화장엄대법륜 시방허공제세계 역구여시 상설법 6664급여상 111 역구일 세주묘엄열애상 보현삼매세계성 아장세계노사나 열애명호사성제 광명각품 문명품 정행현수 수미정 수미정상계참품 보살십주 범행품 발심공덕명법품 불설야마천궁품 야마천궁계참품 십행품여무진장 불설도설천궁품 도설천궁계참품 십회향겁 십지품 십정십통 십인품 아성지품 여수량 보살주처불부사 열애십신상해품 열애수호공덕품 보현행검 열애출 이세간품 입법계 12십만 개송경 39품 원만교 풍송차경 신수지 조발심시 면정가 안자여시 국토해 시명비로자나불 법성월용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정지소지.
지비여경 진성심신극미묘 불수자성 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적일체 다적일 일미진중 함시방 일체진중 여여시 무량원법적일령 일념적시 무량거 구세십세 호상적 인불장난격별성 소발심시 변정가 생사열반상공화 이사명령 무분별 십불보현대인경 영인해인 삼매중 건출여의 구사이 우보익생만어공 중생수기덕이 시고행자 한본제 가식망상필부덕 무연성교 차결이 기가수분 덕자량 이다라니 무진보 장엄법계 실보전 궁자실제 중도상 구애우동이유.
우리가 <clears throat> 자연환경도 잘 보존해서 <clears throat> 우리 살 때도 물론 중요한 일이지만 후손들에게도 <clears throat> 안전한 그 자연 또 사는데 크게 문제되지 아니한 그런 환경을 보존해서 물려주는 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아까 일회용 커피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일이에요. 사실은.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벌어집니까? 이번에 <clears throat> 만해 대상, 얘는 무슨 예? 만해 대상을 받은 분 중에 내가 늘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스님, 대만의 자재공덕회 정엄 스님, 그분이 이제 <clears throat> 페트병을 활용해 가지고 담요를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담요를 페트병 같은 거 그런 거 얼마나 또 많이 나옵니까? 그래서 그런 것을 활용을 해가지고 담요를 만들어 가지고 잔뜩 공장에서 쌓아놨다가 태풍이 와서 또 지진이 일어나서 그 다음에 온갖 그 재난으로 집을 잃거나 덮고 뭐 입고 할 것이 없어진 그런 사람들에게 그것을 싣고 가가지고 또 이제 나눠주는데, 그렇게 다른 그 소재로 만든 담요 못지않게 아주 재질이 우수하고 그 사용하기 편리한 그런 담요, 그런 일을 했어요. 지금 뭐 사실 내용을 아는 사람들은 노벨 평화상 영순위라고 이야기한 지가 벌써 여러 해가 됐습니다. 그 단체, 물론 뭐 그 스님 개인도 문제지만은 그 단체가 그래요. 물론 그 스님이 이끌어가는 것은 사실이지만은 단체가 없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번에도 단체를 줬어요. 그 개인에게 주는 것이 아니고 단체를, 자제공덕회 단체에다 주는데, 거기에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일반 보통 이제 일반 신문에 크게 이제 동아일보에가 났는데, 특히 이제 페트병을 활용해서 담요를 만들고, 담요를 만들어서 그것을 이제 재난구호에 쓴다. 그래요. 그 <clears throat> 자제공덕회 그 상징 그 홀이 있는데, 그 상징 홀, 그 말하자면 가장 거기에 가면은 꼭 반드시 보고 참배를 해야 할 곳이 큰 홀이 있고, 거기에 이제 우리들처럼 책상이 이렇게 쫙 이렇게 있어서 강당처럼 그렇게 돼 있고, 그 제일 중앙에 그 정엄 스님이 그 말하자면은 손에다가 자비의 빛을 쫙 이렇게 비치면은 그 지구가 지구촌을 전부 자비의 그 손길로 어루만지고 자비의 물로 이 세상에 그 고통받는 사람들을 적신다고 하는 그런 그 상징적인 그런 큰 그림을 모자이크로 조각을 했는데, 그걸 어디서 했다? 북한에서 김정일 씨가 해준 거예요. 북한에다가 엄청 여러 번, 북한에 참 가난하게 살잖아요. 그래서 엄청 많은 그런 돈을 들이고 해가지고 구호 활동을 그렇게 했습니다. 구호 활동을 했어요. 그리고 북한에서 무슨 다른 나라에서 구호 활동을 와도 안 받아줘요. 왜냐? 무슨 정보가 새나가고 무슨 또 사람들이 바람을 타니까, 그래 체제가 무너지잖아요. 그런데 자제공덕회만은 any Korea 언제든지, 예, 언제든지 와서 도와줘도 좋다 해가지고 9번인가 그동안 가가지고 크게 도와줬습니다. 그러니까 김정일인가요?
어? 김정, 지금 일인가? 지금 은이고, 김정일, 김정 아버지, 김정일 씨가 그렇게 예술가들, 최고간 북한의 예술가들을 보내가지고 그 그림을 저걸 만들었어요. 여기 있습니다. 크게 안 돼가지고 안 보이는데 이게 이제 그 메인 홀에 크게 돼 있습니다. 이 크기가 얼마나 큰지 우리 키 한 대여섯 배 될 정도로 그래 큰 그림이에요. 모자이크로 크게 되니까 모두도 거기에 가면은 거기서 기념사진 찍고 하는 건데 그 이제 그만치 북한을 많이 도와줬고 그래 살아있는 관세음보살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거기 갔다 오기도 물론 했지만은 그 사실을 알고는 내가 이제 법회에서 부처님 말고는 두 번째로 가장 많이 이야기한 분이 아마 정엄 스님이고 자재공덕회일 겁니다. 달마 스님 이야기 별로 안 했잖아요. 무슨 용수마명 이야기도 그렇게 많이 안 했잖아요. 또 내가 또 존경하는 그 원효 의상도 있지만은 원효 의상 스님도 크게 많이 안 했어. 그러나 정엄 스님 자재공덕회는 여러 번 이야기를 했어. 그렇게 아주 그 진정성이 담겨 있는 그런 구호 활동을 하니까 언제든지 받아주고, 정보가 뭐 새어나갈 염려도 전혀 없고 이 사람들은 순수하게 구호 활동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실을 알고 북한에서도 언제든지 오면은 받아주고 그래서 뭐 6번인가 9번을 그렇게 도와줬다고 하는 사실이 이제 알려져 가지고 이번에 만해 대상에 이제 <clears throat> 그 단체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신문에도 나고 그랬는데 참 부처님 법을 이렇게 공부해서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그 소화해서 표현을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세상을 구호하고 또 경전에 나타난 관세음보살 못지 아니한 그런 그 활동을 또 그렇게 하게도 됩니다. 그게 실증적으로 또 보여주는 일이고요. 그래 그전에는 뭐 그 봉사자가 500만 명, 뭐 1000만 명 그랬는데 이번 신문에 난 거 보니까 1500만 명이야. 전 세계적으로 봉사, 그 단체의 봉사자로 등록된 사람이 1500만 명. 그리고 그 지역에서 똑같은 사상과 똑같은 활동을 하는 거야.
참 대단한 단체입니다. 1,500만 명이 200여 개, 150개 국가에서 아마 그게 지부가 다 있고 그렇습니다. 150개 국가인가 그렇게. 아주 전 세계에서 구호 활동을 하는 단체 중에서 최고 가는 단체인데, 그게 이제 그 연약한 비구니 스님이 원력을 세워서 그렇게 된 거예요. 비구니 스님이. 예. 정말 대단한 분이죠. 예. 그래서 이번에 만해 대상을 받게 되어서 상이 문제가 아니라 또 그런 그 계기를 통해서 그 우리들에게 뭔가 진정한 불법이 뭔가 일깨워주는 그런 사실도 우리가 배울 만한 일이고 그렇습니다. 오늘 또 여기 내가 가야 할 보현의 길이라고 하는 책 한 권씩 받았죠. 이 책을 쓴 사람도 대단한 분이고, 이 책을 쓴 것도 중요하지만 이 책을 수십만 권을 찍어서 전국에다 법공양을 올린 스님이 계세요. 범어사에서 내인돼서 공부한 스님인데, 저기 통도사 옥련암에 <clears throat> 계시는 법선 스님이라고 평소에 또 책을 많이 찍어가지고 그 일훈이라고 하는 거 매일매일 한 장씩 넘기면서 읽는 그런 것들을 또 수십만 권을 찍어가지고 그렇게 전국에다가 이제 공양을 올리고 했는데, 이번에 그 일훈보다도 내가 좋아하는 보현행원품을 바탕으로 한 그런 보현의 길을 이렇게 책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걸 그렇게 많이 공양을 올렸어요. 그래서 얼마나 또 제가 기분이 좋고 기쁜지, 그래서 그 스님들에게도 나눠드리고, <clears throat> 여기서도 이제 우리 신도님들에게도 이렇게 한 권씩 나눠드리게 됐습니다. 내용이 참 알차고 그 불교의 화엄사상 내지 보살사상이 잘 정리되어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뒤에 보면은 광덕스님이 또 보현행원을 많이 그 선양한 분이잖아요. 그래서 보현행원 송이라고 하는 교성곡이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 노래 가사가 뒤에 제일 마지막에 뒤에 또 쭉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적혀 있습니다. 이 노래가 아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제일 아름답고 뜻있고 참 소중한 노래입니다. 뭐 베토벤이 뭐니 뭐 바하니 뭐 이런 사람들 음악보다도 이게 나는 더 좋은 노래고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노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마침 가사만 있고 한데 이거 이제 인터넷에서 보현행원송 치면 바로 나옵니다. 언제든지 들을 수 있어요. 그래 이것을 이 가사를 가지고 따라서 그 노래하고 따라서 같이 부르면은 아주 좋아요. 나는 이걸 여러 수십 번을 들었습니다. 워낙 감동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거 처음에 이제 공연했을 때 하루에 두 번 했는데 그 자리에 앉아서 두 번 봤어요. 눈물을 얼마나 흘리는지 몰라. <clears throat> 정말 아주 훌륭한 그 노래가 우리 불교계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 사람에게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만 보현행원송 보셨죠? 그 서장 해가지고 아주 근사하게 잘 나옵니다. 보현행원으로 보리 이루리 하고 막 그냥 나중에는 참 사람을 엄청 감동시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 가져가셔서 읽고 읽고 또 읽고 해서 감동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화엄경 공부 91쪽 제일 밑에 줄 초발심 공덕품인데, 그러한 마음들이 보현의 길을 수십만 권 찍어서 여러 곳에다 법공양하는 일이라든지 또 정엄스님 같은 이런 그 세계적인 그 인물이 그 의료, 교육, 무슨 자연 그 보호 뭐 등등 이 지구촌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일들을 손이 닿는 데까지, 힘이 닿는 데까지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마음들, 이러한 마음들이 도대체 어디서 나왔냐? 초발심에서 나왔습니다. 보리심을 발한, 처음 보리심을 발한 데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보리심 때문에 이러한 일을 할 수가 있고, 그러므로 그 공덕은 이루 말할 수 없이 많다. 그래서 초발심 공덕품을 우리가 쭉 공부해 오는데 참으로 초발심 공덕이 어마어마하죠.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을 만치 많다고 하는 것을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위에 우리 지난 시간 끄트머리에 시방세계의 진동과 공양 해가지고 시방세계가 막 온통 6종 18상으로 진동을 하고.